이렇게 케이스가 굉장히 깔끔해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좀 이렇게 놓으면 잘 보일 것 같네요. 이렇게 세팅. 오늘은 제가 안경을 안 썼는데 글씨 눈이 뭐 이렇게 좋은 건 아니어서 제가 잠깐 요거를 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크림은요, 바로 더웰 디아토 베리어 크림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요 크림은 30여 년간 의약 제품을 다루고 계시는, 의약 제품과 그다음에 그 원료를 다루고 계시는 전문가분이, 안녕하세요, 토끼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크림은 30여 년간 의약 제품 전문가이신 대표님께서 첫 브랜딩한 그런 제품이에요. 네. 자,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이냐면 피부 가려움증, 피부 당김, 건조하신 분들, 그다음에 보습, 이런 거를 굉장히 개선해주고 완화시켜주는 그런 크림이에요. 저희 아토피, 요즘에 아토피 있는 뭐 아이들이나 그 다음에 뭐 어른들도 아토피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 분들이 쓰시면 굉장히 좋은데, 안녕하세요. 네, 영용님. 네, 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이 아토피 있으신 분들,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런 분들이 쓰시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아토피 피부가 보습을 잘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보습이 가장 중요하대요. 그래서 이 더웰 디아토 이 크림이 보습력이 굉장히 좋아요. 24시간 정말 그 보습력이 굉장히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48시간 정도 보습을 해주더라고요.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릴까요? 네, 증거 사진이 있습니다. 네. 자, 여기. 자, 보세요. 각질 보이시죠? 각질. 각질이 보이시죠? 여기 다다다 각질. 이게 한쪽은 또 보여드릴게요. 한쪽 손이, 한쪽은 오른손, 한쪽은 왼손. 어때요? 좀 매끈하죠? 각질 안 보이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이게 다른 날 찍은 게 아니고 동시에 그 전날 밤에 한쪽은 이제 이 크림을 바르고 자고 한쪽은 바르지 않고 잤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오후쯤에 촬영을 한 거예요. 근데 바르지 않고 그냥 잔 쪽은 저렇게 각질이 쓱 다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바른 쪽은 정말 매끈하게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굉장히 보습력이 굉장히 좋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일반 크림이라든지 화장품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핸드크림도 많이 바르잖아요. 건조하니까. 근데 계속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발라도 또 다시 각질이 있는 그런 손은, 안녕하세요. 네, 하늘이야님 안녕하세요. 피부는 다 각질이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다시 각질이 다시 올라와요. 그럼 또 발라. 또 이제 한참 있으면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각질이 없어지지 않고 또 이렇게 올라오고 하거든요. 근데 이 크림을 사용하면서 굉장히 이게 한 이틀 가더라고요. 이틀. 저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저는 이틀 정도 쭉 이 보습력이 굉장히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유지를 시켜준다. 그리고 아이크림 이렇게 많이 바르시잖아요. 보습 때문에, 눈가 보습 때문에 아이크림 많이 바르시는데, 저도 아이크림 집에서 사용하는 그 아이크림으로 한번 발라봤어요. 한쪽 바르고 한쪽은 이 디아토 크림을 발랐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또 이제 제가 또 봤어요. 어떤지. 근데 아이크림을 이겼어. 예, 이 크림이. 아이크림 바른 쪽은 요런데 다는 올라오진 않았어요. 군데군데 이렇게 각질이 쓱쓱쓱 올라오더라고요. 요런데. 특히 요런데 많이 올라오거든요. 각질이. 요런데나 요런데, 이 가장자리 쪽으로 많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살짝 올라와 있더라고요. 아이크림 바른 쪽은. 근데 이쪽은 확실히 안녕하세요. 인천 소야땡님. 네. 네. 이쪽은 정말 각질이 싹 그냥 없어요. 깨끗해. 손이 너무 매끌매끌거려서 너무 좋았던 그런 크림입니다. 그래서 아, 이게 굉장히 보습력이 굉장히 좋구나. 안녕하세요, 뿜뿜이님. 네. 그래서 제가 정말 피부로 <laughs> 네, 느꼈습니다. 네. 굉장히 좋다는 거. 그리고 그래서 이 보습력이 좋다 보니까 아토피 있으신 분들에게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피부 재생하는 효과를 주는 그런 오일, 천연 추출물, 오일, 꽃 추출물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 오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피부 재생도 필요하니까 아토피 있으신 분들이 피부가 많이 손상이 가 있잖아요. 그래서 보습을 해주면서 또 피부를 좋아지게 재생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좀 충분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이 상품을 구매하신 고객님이 직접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어요. 굉장히 면역력이 굉장히 떨어지셨대요.
그래서 아토피가 거의 뭐 전신으로 다 올라오셨대요. 다 올라오니까 너무 이제 병원 기본으로 다니시죠. 병원에서 계속 이제 치료받고, 그 다음에 또 크림. 이게 크림이 그냥 크림이 아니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영어라서, 네. <laughs> 네. 네. 병원에서 이 주는 이 크림이 또 스테로이드성 그 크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스테로이드 주사를 또 맞는데요. 주사도 맞고. 주사가 굉장히 안 좋다고 하는데 그 정도로 굉장히 조금 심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사 맞고 또 바르고 또 연고 바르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요 디아토 배리어 크림을 사용하시고 저하고 이제 통화를 이제, 예, 하게 됐어요. 전화를 좀 달라 그래서 전화 통화를 해보니까, 아, 내가 이런 상황인데, 이 제품을 써보니까 효과가 있더라. 굉장히 효과가 있고, 그 전에 쓰던 이 처방받은 뭐 연고라든지 그런 크림들은 효과가 별로 없었는데 이 크림을 썼는데 굉장히 효과를 내가 보고 있다. 그래서 너무, 너무 다시 이거를 좀 계속 구매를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스네님. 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이분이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이 크림 소개해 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추천. 너무 놀랍지 않아요? <laughs> 정말 그냥 본인이 사용을 했을 때 너무 효과가 얼마나 좋았으면 이걸 의사 선생님한테까지 이걸 가져갔대요. 이거를 저희가 이걸 사시면, 구매하시면 이렇게 미니미 드리거든요. 이 미니미도 드리는데 이것도 한참 써요. 요거를 이제 한창 들고 다니시면서 계속 바르는데, 안녕하세요 슈주가님. 요걸 바르는데 이걸 이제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 적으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솔롱님. 네, 소롱님인가? 네, 안녕하세요 한들라님. 네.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크림은 더 웰 디아토 배리어 크림입니다. 이 크림은 보습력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피부 재생, 보습은 기본이고요. 피부 진정 효과. 안녕하세요. 피부 진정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아토피 있으신 분들, 그다음에 매우 건조하신 분, 그리고 건조해서 가려움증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크림이세요. 주위에 이런 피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요즘에는 뭐 미세먼지라든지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 그다음에 먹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 요인이 많기 때문에 피부가 괜찮다가도 이렇게 후천적으로 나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뭐 어떤 요인에 의해서 뭐 피부가 굉장히 가렵다든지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께 권해주시고 추천해주시면 좋은 크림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각질, 네, 보습력이 굉장히 좋다는 거 보이셨죠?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또 아토피, 우리 이제 고객님이 요거 사용하시고 이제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이렇게 긁어가지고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관리를 이제 이 크림으로 관리를 해주셔서 이제 깨끗하게 이렇게 진정이 된 게 보이시죠? 피부 진정 효과. 네. 안녕하세요, 마마니. 네. <laughs> 피부 진정 효과가 좋고 보습력이 좋고, 그 다음에 자, 이거 보세요.